나의 morning routine. 일어나자마자 코코넛 오일로 gargling을 해줘요. 이십 분간 한 후에 칫솔질을 해주고, 그리고 건조해진 요즘에 나는 이 아이를 바르면서 건조한 걸 많이 없앴어요. 먹고 바르고 gargling하고. 그리고 이거는 요즘 많이 알다시피 지방 그리고 포화 지방만 있고 나머지는 없어. 나트륨, 탄수화물, 당류, 콜레스테롤 등등. 그래서 아주 우리 몸에 좋은 지방이지요. 그리고 샤워하면서 이 아이를 마시고 있어요. 독일 pm쥬스 다 마셔가지고 요거밖에 안 남았는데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어서 커피 대신에 난 이 아이를 먹고 눈이 번쩍 띈답니다. <laughs> 오후에는 이 아이를 먹고 디톡스를 해요. 그리고 식후에는 서초동에 있는 박쾌환 한의원에서 지은 한약을 먹는데 난 이거 먹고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지고 그리고 꿀잠 자고 있지롱. 그러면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